헌정사상 초유의 국정농단에 노동자 국민은 촛불의 힘으로 대통령 박근혜와 부역자들을 심판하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다운 나라를 약속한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켰다. 케이비 하나은행 직원들 역시 통합 노조 선거에서 양 조직의 성공적 통합 완성을 염원하며 김정한, 이진용 집행부를 선택한다. 갑작스런 통합 노조 선언과 노조 통합 총투표 실시, 은행 측의 불법적 노조 선거 개입, 유례없는 공작과 탄압에도 통합 노조 선거에서 당선된 김정한, 이진용 집행부. 그러나 사측은 당선자를 지점으로 발령내고 출범식 장소조차 제공하지 않는 등 통합노조 파괴 공작을 서슴지 않았다. 상임 간부 발령조차 거부하는 사측의 탄압에 선출직 간부 열 명은 사직 생위 각오로 위기에 처한 조직과 직원 구하기에 나섰다. 본점 로비 피켓 시위를 시작으로 투쟁에 깃발을 올린 통합노조는 우리의 정당한 요구 관철을 위해 무기한 투쟁에 돌입했다. 이월 칠일 전국 사백여 명의 대의원과 내외빈이 참석한 가운데 케이비 하나은행 지부 일 년차 정기 대의원 대회가 열렸다.
생즉사 사즉생의 각오로 앞으로의 삼 년 노동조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대 통합노조가 그 무엇보다 바라는 것은 전 직원이 가슴으로 느끼는 행복한 일터 만들기입니다.
열 명의 선출직 간부 일동은 양 조직의 제대로 된 제도 통합, 단결과 화합, 더 강한 노동조합으로 조합원과 함께할 것을 약속했다.
노조답게 강노조! 여자노조! 열심히 하겠습니다. 은행이 없어!
노동조합의 강한 반발과 저항에도 은행 측은 대화조차 거부하는 등 노조 탄압을 멈추지 않는다. 노동조합은 금융노조와의 대외투쟁, 법률투쟁 등 이 단계 투쟁을 준비하고 일월부터 실시한 지역별 게릴라 순방을 지속해 조합원과의 소통 강화와 연대를 이어갔다. 피켓 투쟁, 은행장실 앞 연자 시위 등 노동조합의 현장 투쟁이 계속되자 결국 은행장이 대화에 나섰으나 파행으로 끝났다. 노동조합은 출근투쟁과 중식투쟁에 돌입하는 등 결사항전에 나섰다.
은행의 가장 큰 자산은 직원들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까 하나노조 맞춰가지고 뭐 급여를 다 도와달라니까
사측의 만행에 현장의 분노와 울분 역시 폭발 직전이었다.
내려보내는 거죠.
영업본부별 분회장 간담회 진행, 긴급 분회총회 개최 등 현장 조합원과 함께하는 사일구 총력투쟁을 선포한다.
동기들이여 일어나라! 분노와 울분을 투쟁의 반성으로 투쟁!
한 달 넘게 노동조합의 흔들림 없는 투쟁이 계속된 가운데 은행 측의 요청으로 열린 협상 끝에 주요 쟁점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졌다. 통합노조는 선거 당시 약속한 대로 임단협 결과에 대해 조합원 찬반 투표를 시중은행 최초로 실시했으며 조합원들의 가결로 합의안이 최종 확정되었다. 그러나 구 외환은행 직원에 대한 가정의 달, 근로자의 날 정기 상여금을 지급하지 않는 등 은행 측은 노사합의마저 지키지 않았다. 노동조합은 임금체불과 단체협약 위반 혐의로 은행 측을 고소 고발했으며
노조를 대하는 태도를
금융노조와 함께 임금체불, 부당 노동행위 규탄 기자회견을 열어 사측을 금융권 적폐청산 일 호로 지목하였다.
적폐청산 일 호로 단정한다.
현장에도 현 상황을 전파하고 조합원들의 단결과 관심을 호소하였다. 케이비 하나은행이 문제 사업장으로 지목되어 특별 근로감독 대상 여부가 주목되자 은행 측은 그동안 발령을 미뤄왔던 노동조합 상임간부 발령, 체불임금 지급, 학원 수강료 지급 등 쌓였던 문제들을 속전속결로 처리한다. 한편 칠월 사일 상임간부 열여섯 명에 대한 발령으로 통합노조 출범 칠 개월 만에 집행부 구성이 완료되었다. 노동조합은 세종시 고용노동부 앞 집회에 돌입하는 등 특별 근로감독 관철을 위해 집중투쟁에 들어갔다.
법과 원칙에 따라 관련자를 엄벌하고 케이비 하나은행의 노사관계를 정상으로 복원시켜 주실 것을 바랍니다.
국회의원 면담 등 대국회 및 법률투쟁을 병행해 은행과 당국을 압박했으며 상임 간부들은 한여름 폭염 속에서도 청와대, 국회, 세종시, 노동청 앞에서 일 인 시위와 집회를 이어갔다. 칠월 이십삼일 김정한 이진용 위원장과 은행장의 면담, 금융노조 허관 위원장과 은행장 면담, 실무회의 진행 끝에 이십칠일 오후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중재로 부당 노동행위 관련 노사합의를 도출하였다.
지난해 KEB하나은행의 화려한 성과이다. 그러나 직원들은 아이에스에이, 계좌 이동제, 전산통합의 교차 발령, 그리고 하나 멤버스 광풍의 대규모 퇴직까지 그 어느 해보다 더 혹독한 시기였다.
내년 이후 경영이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미리 인력 구조조정에 나서는 것으로 보입니다.
직원들의 헌신적인 희생으로 이룩한 사상 초유의 성과에도 사측은 그들만의 잔치로 만 사천여 직원들을 우롱하였다.
대통령이 이 본부장의 은행 내 승진 인사에 직접 개입했다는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희대의 국정농단 속에 최순실 금고지기 역할을 한 이상화 본부장의 인사특혜는 전 직원의 명예를 훼손하고 은행에 씻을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겼다.
대통령의 지시를 받은 안종범 전 수석이 조직 개편까지 하면서 이 본부장을 글로벌 영업 이 본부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노동조합은 당사자를 고발하는 등 적폐청산에 앞장섰다. 사측은 광고 등 막강한 자본력을 이용해 기사를 삭제하고 노조를 부도덕한 집단으로 매도하는 등 가짜뉴스를 남발했다. 노동조합은 사실을 왜곡한 담당 임원의 사퇴를 촉구하는 등 적극적으로 대응하였다. 점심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화장실 갈 틈도 없이 늦은 밤과 주말 근무까지 카드, 멤버스, 이벤트 등 영업 현장의 고통은 상상을 초월했다. 노동조합은 가정의 날 준수 계도 활동과 본점 로비 조합원 선전전 등 근무시간 정상화에 앞장섰으며 특히 시간외 근무 미승인, 과도한 단기 실적주의 영업, 비인간적 대우 등 문제 있는 영업본부 집중 타격을 전개하고 있다. 또한 불건전 허수 영업 등 은행 측의 비정상적인 영업 근절을 위해 항의 방문 등 영업문화 개선에 매진하고 있다. 통합 완성을 떠들며 노조 통합을 그토록 원하던 은행 측. 그러나 통합노조 출범 이후 지금까지 노조 죽이기에 몰두해왔다. 이는 곧 직원 죽이기와 마찬가지다. 노조 통합이라는 큰 선물을 받은 은행 측은 직원과의 약속인 노사합의 사항을 손바닥 뒤집듯이 어기며 노동조합과 직원들을 기만하고 있다.
직원을 위하는 방식인가요? 각성하라! 각성하라! 은행장은 각성하라!
은행 측이 계속해서 노동조합과 직원을 속이고 우롱한다면 노동조합은 은행장을 비롯한 경영진을 더 이상 대화 상대로 여기지 않을 것이며
하나지주
은행의 적폐 청산과 직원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KEB하나은행 역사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노동조합 대투쟁에 직면할 것이다.
그룹 내 모든 적폐가 청산되는 그날까지 노동조합은 가열찬 투쟁으로 맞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승리의 그날까지 어깨 걸고 단결 투쟁합시다.
독립교육 즉시 투쟁!
투쟁!